준비됐습니다. 지금부터 제네시스 G 구십 이천이십육 이 플래그십 세단을 정말 영상처럼 말하듯이 풀어가겠습니다. 헤딩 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팔백 자 분량의 스토리텔링 리뷰로 바로 들어갈게요. 처음 이 차를 실제로 마주했을 때 드는 생각이 딱 하나였습니다. 와, 드디어 이 정도까지 왔다고. 최근 몇 년 동안 고급 세단 시장은 항상 독일 브랜드들이 중심에 있었죠. 벤츠 S클, BMW 칠 시리즈, 아우디 에이에잇. 그런데 이번 G 구십 이천이십육은 시작부터 뭔가 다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차가 왜 이렇게까지 주목받고 있는지, 그리고 정말로 독일 플래그십들을 위협할 수 있을지 끝까지 보면 아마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 외관부터. 거리에서 한 번만 스쳐 지나가도 저 차 뭐야 라는 반응이 바로 나오는 존재감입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라이트가 더욱 슬림해지고 전면 crest 그릴은 마치 한 장의 조각품처럼 정교하게 다듬어졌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면 디테일이 더 살아납니다. 빛을 받는 각도에 따라 패턴이 살아 움직이는 느낌이 들 정도니까요. 측면은 한마디로 우아한 긴장감입니다. 불필요한 라인 하나 없이 매끈하게 이어지는 실루엣인데 멀리서 보면 벤츠 S클보다 더 낮고 넓어 보입니다. 후면은 과한 장식 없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데 럭셔리의 정답은 결국 절제라는 걸 보여주는 듯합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는 순간 처음부터 감탄이 터져 나옵니다. 특히 G 구십 이천이십육은 고급이란 단어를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교과서처럼 보여줍니다. 실내 가죽은 진짜 손으로 만져봐야 느껴지는 고급스러움이고 우드 트림은 나무 질감이 그대로 살아있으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이 함께 묻어납니다. 조작 버튼들은 금속 질감인데 딱 눌렀을 때의 촉감까지 고급 세단의 기준을 정확히 알고 만든 느낌입니다. 뒷좌석은 말할 필요도 없이 거의 일 등석 수준입니다. 다리 쭉 뻗고 앉으면 아, 이래서 돈을 쓰는구나 싶은 그 느낌. 노이즈 캔슬링, 무중력 시트, 그리고 공조 시스템은 각각 따로 설명해도 영상 하나가 나올 만큼 완성도가 높습니다. 주행 능력은 어떨까요? 플래그십 세단은 단순히 빠르기만 해서는 안 되죠. 조용하고 안정적이고 그리고 운전하는 동시에 여유를 느끼게 해줘야 합니다.
G 구십 이천이십육은 엔진 라인이 강화되면서 저속부터 고속까지 끊김이 거의 없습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만 밟아도 부드럽게 나가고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도 충격이 차 안으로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 바람 소리, 노면 소음, 이런 거 정말 찾아 듣기 어려울 정도예요. 그런데 필요한 순간에는 또 단단하게 받쳐줍니다. 고속도로에서 차선 변경할 때 차체가 흔들림 없이 정확하게 움직이는 걸 보면 운전 재미도 챙겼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기술과 안전 사양은 솔직히 예상보다 한 단계 더 올라갔습니다. 제네시스의 디지털 인터페이스는 이제 단순히 크고 화려한 화면이 아니라 사용자의 움직임과 상황을 읽고 반응하는 느낌입니다. 에이아이 기반 개인화 모드는 운전 패턴까지 분석해서 차량을 스스로 조정해주고, 안전 보조 기능은 그냥 도움을 주는 수준이 아니라 사고가 날 가능성 자체를 줄이는 방식으로 변화했습니다. 예를 들어 돌발 상황이 감지되면 차량이 먼저 대응을 준비하고 긴급 회피를 도와줍니다. 주행 중 핸들에 손을 살짝만 올려도 차가 알아서 도로 흐름을 읽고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점은 정말 신뢰감을 줍니다. 가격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G 구십 이천이십육의 가격은 물론 저렴하지 않습니다. 플래그십 세단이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건 가격 대비 가치입니다. 같은 옵션 기준으로 S클이나 칠 시리즈와 비교하면 G 구십은 훨씬 높은 사양을 더 낮은 가격에 제공합니다. 실내 자재, 승차감, 조용함, 그리고 기술력까지 고려했을 때 이 정도 가격이면 한국차가 이렇게까지 만들었다고 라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해외 리뷰에서도 새로운 럭셔리 표준이 등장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이유가 확실하죠. 결론을 내리자면 G 구십 이천이십육은 단순히 좋은 차가 아니라 완성형 플래그십에 더 가까운 세단입니다. 더 이상 비교 대상이 국산 브랜드가 아니라 바로 벤츠와 비엠더블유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가요? 이 차가 정말 독일 럭셔리를 넘어서고 있다고 느껴지는지, 아니면 아직 더 경쟁력을 키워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리뷰에서도 더 재밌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